아주 오랜 시간을 이제 경찰, 검찰을 총동원해가지고 이재명을 잡아보겠다고 하셨는데 결국 말꼬투리 하나 잡은 것 같습니다. 네, 궁금하지 않나요? 제 입장이 그렇습니다.
이 정도.
말꼬투리라고 하시면은 말꼬투리라고 하시면은 허위사실 유포 혐의에 대해서 보시면은 야당 탄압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늘은 아니 이렇게 하죠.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관련된 백브리핑은 제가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아, 그래도 질문 그러면 후속 질문을
네. 한두 개만
네, 뭐라고요?
맡아주시죠. 그러니까 말꼬투리를 잡았다라고 하시는 부분은 허위사실 유포라는 혐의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정치보복 야당 탄압이다 이렇게 말씀.
<laughs> 아니, 여러분께서 한번 판단해 보십시오. <laughs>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 국민들께서 맡긴 권력을 다시 할게요. 우리 국민들께서 맡긴 권력을 국민들의 더 나은 삶을 만들고 정말 민생을 챙기고 이 위기를 극복하는 데 써야지 이렇게 먼지 털이 하듯이 털다가 또 안 되니까 또 엉뚱한 거 가지고 꼬투리 잡고 그런 거 적절하지 않다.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검찰 직접 출석하실 예정인가요? 검찰이 직접 출석하실 예정인가요?